그러니까 처음 이제 사고를 당하고 나서 이제 병원에서 이제 의수를 맞춰도 된다 해가지고 이제 의수를 알아보는데 처음에는 실리콘 의수가 있는지, 그러니까 정보가 생소해가지고 실리콘 의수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인터넷 뒤져보니까 관절용 의수라고 해갖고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쫙 펴면 이 손가락도 움직이는 그런 의수가 있다고 해서 그 수소문 끝에 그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이제 소개시켜줬어요. 의수를 맞췄죠. 아니, 오늘 색깔이 더 뭐 죽은 사람 피부처럼 약간 너무 하얗고 그리고 내구성이 너무 약했어요. 한 1년 사용했는데 벌써 찢어지더라고요. 가격도 너무 비쌌어요. 그 당시 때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리고 그게 정상 가격인 줄 알고 비싸게 맞췄는데 나중에 여기 와서 보니까 완전 아니었더라고요.
음,
그때 양손을 맞췄는데 오른손은 맞출 필요가 없었는데 막 굳이 맞춰야 된다고 해갖고 맞췄었거든요.
음,
근데 막상 맞췄는데 왼손이 이제 절단이니까 오른손을 끼기가 어렵잖아요. 끼기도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오른손은 거의 버리다시피 하고 방치해둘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은 괜히 맞춘 것 같아요. 그때 거기서 맞출 필요가 없었는데 얘기는 해봤는데 그렇게 막 아, 원래 그런 거다, 색깔이 완전하게 맞출 수 없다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해가지고 넘어갔죠.
음,
네. 아, 그거 잘 안 껴요. 아, 그건 아예 방치하다시피 해갖고 안 껴요, 거의. 아예 안 껴요. 낄 필요가, 아, 완전 벗겨지고 그래갖고, 철근이 뭐 구부러져도 이게 막 펴져요. 이게 그래갖고 철심이 나가버리면은 아예 막 이렇게 구부러지지도 않고, 이게 그냥 그렇더라고요. 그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철심이 너무 약해가지고, 제가 타자용으로 샀는데, 이 구부렸다 폈다니까 철심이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구부려도 이렇게 탁 펴지고 그래갖고 힘이 없죠, 거의.
음,
이거 서울에서 맞춘 거예요. 운전용 의수라서 끼고 왔어요. 그 병원에서 이제 다리 수술을 받고 나서 여기 병원에서 이제 의족 제작하면 된다고 해갖고 병원 소개로 알게 됐어요. 일단 진짜 손 같았어요.
음,
의수는 진짜 너무 편했고 색깔 톤도 너무 맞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딱 맞게 제작이 돼가지고 그리고 내구성도 되게 좋아가지고 일단 되게 만족했어요. 네. 그리고 의족 같은 경우도, 의족은 제가 다리로 걷는 거다 보니까 초반에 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런 건데 처음에 몰라가지고 계속해서 계속 실리콘 1년 동안 무상으로 실리콘 교체해주고 그래가지고 잘 맞아가지고 이제는 걷는데 문제가 없어요.
음.
뛰어다닐 수도 있어요.